딩튜브. 안녕. 오늘은 여기가 어디죠?
여산.
저희 큰엄마 집 여산 마중이라는 곳인데 식사도 팔고 어, 카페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음, 약간 가든을
전원에서 음, 자연을 느낄 수 있게.
네, 이런 식으로 꾸며놨습니다. 엄청 푸릇푸릇하니 이쁘죠? 요 이런 이런 이 시국에 오기 좋은, 예.
음, 아주 좋은.
좀 약간 구석진 곳에 있어가지고 어, 막 이렇게 슉슉슉슉슉 막 찾아와야 돼요. 여러분들도 북도 쪽에 오셔서 좀 약간 푸릇푸릇한 자연을 즐기면서 감성을 느끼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오세요. 그리고 좀 여기 구경을 좀 시켜드릴까요? 이렇게 꽃들도 있고 꽃들도 많이 심어 놓으셨고, 이건
이건 수국.
이게 원래 하나 여기 있었나?
수국, 이게 달맞이꽃이라고 합니다. 달맞이꽃이 달, 달이 나오면 더 활짝 피는 건가?
이거 여기다 갖다 놨네.
음. 이건 수레국화, 수레국화.
수레국화, 얘가 달맞이꽃, 수국,
음, 수국. 아주 오래된 수국.
이게 수국.
수국이 이, 지금 이 수국은 한국 수국인데 저기에 가면 독일 수국이 있어.
응. 응.
까깔나무 수국이 있는데 그건 진짜 이뻐.
이거는 뭐죠?
이것은
엄청 신기하게 생겼는데요?
목수국 있다, 목수국.
뭔가? 뭔가 약간 털털, 털이 많게 생겼어.
이거 안 써있냐?
이름 모를 들꽃이라고 해.
이름 모를 들꽃들. 이게 어성초라고 하는데
어성초를 많이 키워갖고 뭐 샴푸도 만들고 뭣도 만들고 많이 만들어.
어성초가 피부에도 좋고 이게 약간 물고기 냄새가 난다고 해서 물고기 어 그거여서 어성초래요.
여기
생선 냄새가 나네. 생선 비린내.
생선 냄새가 나서 비린내가 난대요. 이거는 아로니아 꽃이라는데요.
야, 너 어성초 옛날에 피부에 바른 거야, 참.
알아?
지금도 발라.
약간 블루베리 같이 생겼어. 색깔이 이런, 이런 색이면은 블루베리 같이 생겼어.
이 꽃은 완전히 진주가 달려있는 것 같아.
응. 여기에 벌들이 막 좀 날아다니고 이 꽃은 진주가 달려있는 듯한 나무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안녕하세요.
음, 어서 와.
저희 큰어머님께 인사를 드리고 이렇게 직접 채소도 키우셔서 이걸로 가지고 이제 음식을 하시는 거죠.
음, 샐러드. 음.
여러분들 오셔서 건강식, 이게 오이도 키우시고 이건 배추 상추인가요? 이렇게 샐러드용 이렇게 다 키우시면서 여기 토마토도 이렇게 보이시나? 아직 자라고 있습니다. 초록초록. 얘는 점점 익어가고 있어요. 저쪽에는 이제 약간 강이 흐른다고 해야 되나? 여기에 꽃꽃들도 있어요. 흰 꽃꽃. 어우, 냄새가 나네. 근데 여기 소리가 잘 들어보시면은 보이시나요? 물이 조금 조금 흐르는 게 산골짜기. 지가 아직 애기가지 자라는 중이고, 짜잔! 이렇게 예쁘지요?
여러분들도 놀러 오세요. 그리고 저쪽에 정자가 하나 있고 테라스도 있어요.
응, 그 이 층에 올라 내려가면
그리고 이쪽으로 이 층을 올라가면은 여기에는 저희 큰엄마가 하신 작품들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좌식. 들어가 볼까요? 맨발이라서. 음, 잘했어요. 여러분들 모두 잘했어요. 이런 약간 엽서? 한 장씩 가져갈 수 있게. 이거는 사랑해요. 이것도 엽서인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에게 쪽지 같은 거를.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저희 큰엄마가 퀼트하고 수놓으신 것들 전시가 돼 있으면서 판매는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퀼트, 이건 수놓으신 거고 요런 건 아마 다 직접 하신 것 같아요. 여기 테라스로 이렇게 나가가지고 여기 위에서도 이제 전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짜잔! 예쁘죠? 앉아서 차 한 잔. 여기는 화장실. 이런 거 직접 다 수를 놓으신 거여가지고 방석 같은 것들도. 반갑습니다. 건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건강하고 새로운 구독자 여러분들 반가워요. 풍경. 이거 이쁘다. 일 층 가서 식사를 할 것 같아요. 여기가 입구예요. 이 마당 들어가 볼까요? 바깥에 이렇게 보면서 여기 앉아서도 식사하실 수 있고, 짜잔! 밥 준비! 그리고 헐, 이거 너무 이쁘다. 완전 잘 그렸다. 메뉴가 여기 있습니다. 메뉴는 두 가지밖에 없는데 연잎밥하고 차, 목이 무밥하고 차, 커피, 비트차, 페퍼민트차, 캐모마일차. 이런 것도 이제 건강한 느낌. 맛이 있겠죠? 이따가 음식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일 층에도 큰엄마가 하신 작품들이 걸려있고 메뉴는 어디에나 있고 이것도 직접 하신 거래요. 대박적이죠? 꽃잎 하나하나 <gasps> 엄청 오래 걸렸을 것 같아. 곧 있으면 식사가 나올 것 같긴 하죠? 음. 이게 양념장이고 이건 버섯볶음, 이건 멸치, 이건 매실?
매실장.
이건 뭐지? 참나물. 이거는 장조림. 저기 호박나물 같은 것도 있고 고추도 있고.
해, happy birthday 해야 되는 거 아니냐?
Happy birthday 누구 해피인데?
아니야, 다 해피지 뭐. Everyday happy 아니야?
미소된장.
비벼서 먹으면 되지요. 이렇게 비벼서 먹고 저거는 연잎밥.
오랜만에 가져버린
안에 뭐 들어있어?
얘 거 너무 많은데 봐.
밤, 은행,
쟤 너무 많아. 그러면 덮어 그거를.
대추
덮어.
덮어서 갖고 가 그만.
이런 거 들어있지요.
응. 잘 써.
은행.
아까
식사를 하고 나면은 요렇게 차를 한 잔씩 주거든요. 요거는 이제 비트차, 요거는 페퍼민트. 그리고 이제 식사를 하고 나면은 커피, 아메리카노, 비트차, 페퍼민트차, 캐모마일 중에 하나를 같이 줘요. 저는 여기서 따로 수제 오미자 아이스를 시켰고 기다리고 있지요. 밥은 맛있어서 호다닥 다 먹어버렸어요. 비트차 색깔이 너무 예쁘죠? 완전 빨개. 이거를 세 번 정도 말려서 어, 말린 거를 이제 여기 안 열려 아빠. 여기 이렇게 해서 물을 부어서 음, 냄새는 약간 그냥 약간 무? 무차 같은 그런 냄새가 나요. 맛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를 좋아하지 않아서 먹지 않을 거예요. 페퍼민트는 이렇게 티백에 이렇게 해서 캐모마일도 같이 이런 티백류로 나옵니다. 이건 오미자, 저건 레몬, 이건 레몬.
이건 레몬. 손 나왔어.
좋았어요? 맛있게 다 드셨어요?
네.
네. 잘 마시면서 얘기도 좀 하고. 아, 쌩얼에 그냥 편안하게 왔더니 얼굴 꼴이 약간 말이 아니네. 여기 요렇게 우편함도 있어요. 아, 여기 주소가 서동요길 일칠칠 다시 삼십. 찾아오실 분들은 요거를 찍고 찾아오시면 되고, 그리고 월요일은 쉰다고. 오늘 약간 주말에 힐링 많이 했고, 어, 이쪽 뒤에 산책로도 있으니까 식사하시고 조금씩 산책도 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 이렇게 마중이라고 돼 있어요.
계절별로 계절별로 해서 올려. 블로그 열심히 했었는데 아우 요새 바빠갖고.
이쪽 위로 가면은 주차 공간이 또 있대요. 주차 공간도 다 잘 돼 있으니까 차 가지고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어, 저기 마지막. 안녕. 뿅.